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투자자로서 지금 같은 마켓 타이밍에 무엇을 해야 되고 어, 어떤 것을 하고 있는지 아, 그런 것들을 공유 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만 봐도 아, 이 코인 시장을 한 번도 투자 안 해본 분들조차도 아, 이때는 이렇게 해봐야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게 어, 아주 알기 쉽게 좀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지금 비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에는 어, 상승장, 단기 상승장에 돌입했다라고 저는 확실하게 보고 있고, 어, 십구 년 사월에서부터 칠월까지 올랐던 이러한 상승 패턴, 또 과거에서 보였던 그런 상승 패턴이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이점이 있다면은 지금 원래는 이 초록색 선, 어, 저평가 영역에서, 어, 이 구간을 돌파하는 상승이 어, 이전 과거에서는 나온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반감기 전에 한번, 어, 이 구간을 벗어나면서, 어, 만약에 더 올라가 줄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강력한 저항선으로 보여졌던 부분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아마도 원화 가격으로도 뭐 오천만 원 이상 갈 수, 가능성이, 어, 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 결국에 비트코인 차트 패턴이라는 게, 어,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상승이 나와주고 이제 이제 횡보할 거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미래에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상자산 시장은 굉장히, 어, 다양한, 어, 사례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보여, 보여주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횡보, 상승, 횡보, 상승의 패턴을 그릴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봐요. 그래서, 어, 비-, 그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한번 상승이 끝나고 나면은, 어, 하락이 또 나오겠죠. 하락이 나오는데 그 하락이라는 거는, 어, 이때 당시에, 어, 저점을 찍었던, 이때가 언제죠? 뭐 이십이 년 말 이때쯤에 찍었던 이 구간을 깨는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예, 그러면 뭐 미래의 차트를 예상해 보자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뭐, 이-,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뭐 간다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가, 이렇게 기다가 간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될 텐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어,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자, 비트코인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지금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계속 내고 있어요. 그렇겠죠? 왜냐면은 지금 비트코인과, 어, 이더리움이 꾸준히 올라주고 있으니까 저점 대비 백 퍼센트가 오른 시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비트코인을 살, 사도 되느냐? 뭐 물론 이제 지금도 뭐 저평가냐 고평가냐 라고 봤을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비트코인도 저는 저평가 영역에 아직 있다라고 보고, 보고는 있어요. 저평가 영역 안에서는 이제 가격이 비싼 편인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 이제 투자라는 건, 투자라는 거는 상승장이 있고 하락장이 있어요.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저평가 구간으로 가고 상승장에서는 고평가 구간으로 간다는 거예요. 자, 어떤 자산이 있으면은 어, 이게 자산, 우상향하는 자산의 가치라고 생각을 하면은요. 가치라고 하면은 가격이라는 건 어떤 식으로 올라가느냐. 가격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어, 근데 마치 이제 비-, 비트코인 차트를 길게 봤을 때랑 상당히 똑같이 생겼죠. 어, 근데 그러면은 그럼 우리는 투자자로서 언제 사야 되냐? 어, 이런 데서 사야 된다는 거예요. 요, 여기서 사고 그럼 언제 팔아야 되냐? 어, 이런 데서 팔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비트코인 지금 언제, 그럼 언제 팔아야 돼요? 하면은 어, 그러면은 이 빨간색 영역으로 갔을 때 파세요 라고 저는 하겠죠. 자, 그럼 언제 사야 돼요? 자, 이 초록색 영역에서 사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지금 매수해도 되냐? 예, 매수해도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지만 어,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투자를 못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어, 알트코인 불장 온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알트코인 불장 온다라는 이야기는 어떤 알트코인을 이야기하는 거냐면은 어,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알, 높은 알트코인들만 이번 상승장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알트코인이 올라간다는 거는 자, 뭐 어떤 거냐면은 처, 처음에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에 몰린 자금들이 어, 알트코인으로도 가격이 어느 정도 어, 영향을 줘서 알트코인 상승도 알트코인을 매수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 그게 되려면은 현재 시황에서는 시가총액이 큰 알트코인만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아, 도지코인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도지코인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어, 예시로 도지코인을 사라는 건 아니지만 예시로 이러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알트코인을 사면 좋다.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빠뜨린 게 있는데 어, 한국 코인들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시가총액이 낮은 이번 사이클에서 새로 생겨난 그런 알트코인들은 어, 이런 상승장, 단기 상승장에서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거기까지 자금이 흘러가지 않기 때문인데요. 어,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마켓 타이밍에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러한 어떤 차트를 그리고 있는 거의 알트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들 중에서 어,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알트코인을 잡으면 되는데요. 방금 봤던 차트인데 어, 지난번보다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이십 퍼센트가 넘게. 그런데 이런 코인들을 찾아보면 없느냐? 있어요. 있고 어, 알트코인들이 차트를 길게 놓고 한번 하나하나 비교해 보시면은, 과거 차트를 비교해 보시면 과거 차트가 굉장히 시기별로 비슷하거든요. 비슷한데 어, 그러면 같은 날, 같은 날 동시에 가, 똑같이 올랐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때 다 같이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다 같이 올라가요. 차트가 굉장히 비슷비슷합니다. 이 특히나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의 경우에는. 그러면은 우리가 어, 단기 상승장이라고 가정을 하고 어, 트레이딩을 한다면은 지금은 우리가 이런 메이저라고 불리우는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들을 잡고 어, 비트코인이 상승 횡보, 상승 횡보를 할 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 너무 쉽죠? 예, 너무 쉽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근데 여기서 리스크가 없느냐? 리스크 당연히 있죠. 투자에서 리스크가 없다라는 거는 그거는 진짜로 사기꾼이 할 수 있는 얘기고, 리스크가 있는데 그럼 그 리스크를 헤징하는 수단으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 그래서 이제 아예 오르지 않은 코인을 사자는 게 제 방안인 거예요. 어, 저는 이제까지 뭐 가상자산 투자를 이번에 한 오 년째 해오고 있지만 어, 그런 방식으로 저는 항상 리스크 헤지를 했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제 여기서 잡은 사람들은 여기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상승장, 단기 상승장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지만 상승장이 아닐 경우에, 만약에 아니고 비트코인이 어, 생각보다 힘이 약해서 하락을 해. 그러면은 어, 알트코인도 오르다가 빠질 수 있겠죠. 빠지더라도 빠지더라도 강한 강한 지지 구간이 있고 오랫동안 상승을 안 해온 알트코인이라면은 더 이상 시장에 나올 매도 물량 자체가 없다. 그래서 가격이 내려가도 방, 많이 내려가지 않는다. 그럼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런 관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비트 이더를 디씨에이로 분할 매수로 꾸준히 모아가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로 어, 단기 상승장 트레이딩을 노린다면은 이러한 알트코인을 사서 시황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팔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트레이딩을 하면 된다. 그러면 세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세 번째는 어, 다가오는 반감기 이후의 불장을 대비해서 반감기 이후의 불장이 어떤 느낌이냐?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이런 상승장을 대비해서 어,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들을 모아둔다라는 게 세 번째인데, 우리가 가상자산 투자를 하면서 가장 크게 짜릿하게 가장 많은 정말 삶을 바꿀 그런 어, 찬스는 이때 옵니다. 이때가 어, 짧지만 아주 강렬하게 오는데 어, 이 순간을 잡기 위해서 제가 지난번에 어, 말씀드렸던 뭐 극초기 투자를 선점한다던가, 뭐 제가 이제 이제까지 뭐, 뭐 하바가 됐던 이스크라가 됐던 그런 이제 코인들 있잖아요. 그런 코인들이 진짜로 물량을 많이 모아서 빛을 발하는 순간은 어, 이러한 마켓 타이밍이 도래했을 때거든요. 그때까지를 대비하면서 모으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방금 말한 어, 최근에 제가 설명했던 그런 노드라던가 어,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예를 들어 흔히 말하는 뭐 예를 들어 뭐 김치 코인이라던가 뭐 알트코인, 뭐 아, 잡코인이라고 불리는 그러한 코인들을 투자할 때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많은 금액을 넣어선 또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여기 이 타이밍이 오기 전까지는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은 일, 이 년이 결국에는 그 코인에 돈이 묶여버리는 건데, 그럼 일, 이 년 동안 아예 건들지 않을 돈으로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두 번째 말했던 알트코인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는 결국에는 샀다가 빠르게 이제 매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현금 유동성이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어, 좀 도전해볼 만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세 번째 말씀드렸던 이 자발트코인 투자하는 방식이랑 현재 시점에서 알트코인을 트레이딩하는 방식은 달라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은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주고 있고, 비트코인 지배력이 이 dominance 차트로 보시면 알겠지만 어, 굉장히 시장 지배력이 높아요. 자, 이런 시점에서는 비트코인을 지금 상황에서 매수하기보다는 어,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들로 하여금 시-, 그 비트코인의 자금이 흘러갈 때 수익을 내는 것이 좋다. 특히 어, 비트코인이 한번 상승을 해주고 나면은 사람들이 비트코인만 많이 생각을 하는데, 이럴 때 이제 횡보하는, 횡보하는 특징이 있단 말이죠. 횡보를 해준다. 횡보할 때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횡보할 때는 사람들이 어, 비트코인이 또, 아, 지루해가지고 어, 비트코인은 가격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흘러갑니다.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들이 하나둘씩 펌핑이 일어나는데, 그럴 때 이제 알트코인으로 수익 내면 된다. 굉장히 이제, 어, 이 가상자산 투자자로서 어, 어떻게 보면은 자, 어떤 잔기술, 그러니까 수익을 내는 잔기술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 막상 제가 이게 투자를 해, 해보다 보면 또 주변에 많은 투자자들을 보면은 어, 이게 굉장히 잔기술 같아 보이지만, 잔기술 같아 보이지만 이러한 <laughs> 트레이딩을 잘하는 분들이 짧은 시간에 돈을 많이 잘 법니다. 아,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이러한 기술적인 측면, 트레이딩에서 기술적인 측면 같은 걸 잘 다루진 않지만, 아, 그래도, 그래도, 아, 지금 같은 장은, 어, 트레이딩을 진짜 해볼 만한 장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아, 제 영상을 오래전부터 봐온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이제 기억하실 거예요. 장세에 따라서 트레이딩이 유리한 구간이 분명히 있다. 지금이 바로 그 구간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